눈 뜨자마자 잡는 스마트폰, 당신의 뇌는 지금 비명을 지르고 있습니다. 의사들이 숨겨둔 30분의 비밀, 당신의 혈관을 살리는 진짜 루틴을 확인하세요.
의사들은 아침에 절대 하지 않는 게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매일 눈 뜨자마자 그걸 합니다. 바로 스마트폰을 집어드는 겁니다. 뉴스를 보고 카톡을 확인하고 댓글을 읽습니다. 별것 아닌 것 같지요? 그런데 그 순간 우리 몸속에선 스트레스 호르몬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혹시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의사들은 그 살인적인 스케줄 속에서 어떻게 건강을 유지하는 걸까요? 오늘은 제가 공부해본 내용을 바탕으로 의사들이 매일 아침 실천하는 세 가지 습관, 낮 동안 몸을 지키는 과학적 법칙, 그리고 내일부터 바로 따라할 수 있는 구체적인 루틴까지 하나도 빠짐없이 짚어드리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온몸이 무겁습니다. 허리가 뻣뻣하고 머리가 안개 낀 것처럼 흐릿하지요. 그러다 폰을 잡습니다. 자극적인 뉴스가 쏟아지고 눈은 번쩍 뜨이는데 몸은 더 피곤해집니다. 밥을 먹고 나면 소파에 드러눕습니다. 물은 안 마시고 커피만 들이킵니다. 오후가 되면 눈이 뻑뻑하고 목이 뻐근하고 온몸이 찌뿌둥합니다. 다들 이러시지요? 나이 탓이라고 넘기시지요? 그런데 진짜 문제는 따로 있었습니다. 이건 나이 탓이 아닙니다. 아침부터 잘못 짜인 습관이 하루 전체의 건강 리듬을 무너뜨리고 있는 겁니다. 예전처럼 아침에 개운하게 일어나고 싶지 않으십니까? 오후에도 머리가 맑고 몸이 가볍게 움직이던 그때로 돌아가고 싶지 않으십니까? 그 열쇠를 의사들은 이미 갖고 있었습니다. 나이 들면 다 그렇대. 아침에 커피 한 잔이면 되지. 걷기 운동? 그거 뭐 대단하다고. 이런 카더라 상식, 오늘부터 내려놓으셔야 합니다. 지금부터 과학적으로 검증된 전문가의 루틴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아침에 눈 뜨자마자 스마트폰을 잡으면 우리 몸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그 속사정부터 들여다보겠습니다. 우리 뇌에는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위험 신호를 알리는 비상경보기 같은 녀석이지요. 아침에 눈을 뜨면 이 코르티솔이 자연스럽게 올라가면서 몸을 깨웁니다. 그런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치명적인 실수를 합니다. 눈 뜨자마자 스마트폰을 켜는 겁니다. 자극적인 뉴스, 댓글, 단톡방 알림이 한꺼번에 쏟아지면 이 비상경보기가 미친 듯이 울려대기 시작합니다. 비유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자동차를 생각해보세요. 겨울 아침에 시동을 걸면 엔진이 충분히 워밍업할 시간이 필요하지요. 그런데 시동 걸자마자 엑셀을 끝까지 밟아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엔진이 비명을 지릅니다. 아침 스마트폰이 바로 그겁니다. 심장과 혈관이라는 엔진이 아직 워밍업도 안 됐는데 코르티솔을 레드존까지 밀어 올리는 겁니다. 뉴욕타임스 보도에 따르면 스마트폰 사용이 코르티솔 수치를 만성적으로 높이면 수명까지 단축될 수 있다고 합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코르티솔이 치솟으면 혈압이 올라갑니다. 정상 혈압은 120 이하인데 아침 스트레스만으로 140을 넘기는 분들이 있습니다. 140 이상이면 고혈압 전 단계입니다. 매일 아침 이걸 반복하고 계신 겁니다. 그런데 문제가 아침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진짜 원인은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식사 후에 벌어지는 일입니다. 밥을 먹고 나면 혈당이 올라갑니다. 이건 자연스러운 현상이지요. 그런데 먹자마자 소파에 눕거나 움직이지 않으면 혈당이 급격하게 치솟습니다. 이걸 혈당 스파이크라고 합니다. 쉽게 말해서 고요한 강에 갑자기 거센 파도가 치는 것과 같습니다. 이 설탕 파도가 혈관벽을 세게 때립니다. 한 번이면 괜찮습니다. 그런데 매 끼니마다 매일 수년간 반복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강둑이 무너지듯 혈관벽이 손상되기 시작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식후 혈당이 180 이상으로 치솟는 상태가 반복되면 심혈관 질환 위험이 크게 높아집니다. 정상 식후 혈당은 140 이하입니다. 그런데 이 수치를 아시는 분이 거의 없습니다. 여기에 하나 더 있습니다. 물입니다. 아침에 커피부터 드시는 분 많으시지요? 커피는 이뇨작용을 합니다. 다시 말하면 몸속 물을 밖으로 내보내는 겁니다. 물은 안 마시고 커피만 마시면 우리 몸은 만성 탈수 상태에 빠집니다. 탈수가 되면 혈액이 걸쭉해집니다. 졸아든 냄비 국물을 떠올려 보세요. 국물이 졸아들면 뻑뻑해지지요? 피가 그 상태가 되는 겁니다. 뻑뻑한 피가 좁은 혈관을 지나가려면 심장이 더 세게 펌프질을 해야 합니다. 혈압이 또 올라갑니다. 그리고 하루 종일 TV를 보거나 스마트폰을 들여다보시는 분들, 지금 당신의 눈 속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이 있습니다. 눈 안에는 수정체를 조절하는 작은 근육이 있습니다. 가까운 화면을 오래 보면 이 근육이 한 자세로 계속 힘을 주고 있는 상태가 됩니다. 무거운 짐을 한쪽 팔로 계속 들고 있으면 팔에 쥐가 나지요. 눈 근육도 똑같습니다. 쥐가 나는 겁니다. 눈이 뻑뻑하고 머리가 지끈거리고 어깨까지 결리는 것, 이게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걸 VDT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화면을 오래 봐서 생기는 종합 피로 증상이지요. 자, 여기까지 들으시면 좀 무섭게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부터가 중요합니다. 이 모든 문제에는 의사들이 이미 실천하고 있는 해법이 있습니다. 거창한 게 아닙니다. 아침 30분을 바꾸는 것. 거기서 시작됩니다. 의사들이 실천하는 아침 루틴에는 3단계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정보의 차단입니다. 많은 내과 전문의들이 잠자리에 들 때 휴대폰을 침실 밖 거실에 두고 잡니다. 아침에 눈을 떠도 폰이 손에 없으니 뉴스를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최근 연구에서 정반대 결과가 나왔습니다. 아침에 폰을 안 보는 것만으로도 코르티솔 급등이 억제된다는 겁니다. 스탠포드 의대 연구팀에 따르면 아침에 5분간 호흡 운동만 해도 불안이 줄고 기분이 개선되는 효과가 확인되었습니다.
이게 바로 두 번째 단계, 심호흡입니다. 의사들은 아침에 눈을 뜨면 가장 먼저 깊은 숨을 쉽니다. 4초 동안 코로 들이쉬고 7초 동안 입으로 천천히 내쉽니다. 이걸 5번만 반복합니다. 이 간단한 호흡이 왜 효과가 있느냐? 깊은 숨을 내쉴 때 미주신경이라는 것이 자극됩니다. 쉽게 말해서 몸 안에 있는 브레이크 페달이지요. 아까 레드존까지 밟아버린 엔진, 이 브레이크가 속도를 부드럽게 줄여주는 겁니다. 코르티솔이 내려가고 심박수가 안정됩니다. 세 번째가 놀랍습니다. 감사일기입니다. 그게 뭐 효과가 있어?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연구를 보면 심부전 환자들이 2주간 감사일기를 쓴 결과 체내 염증 수치가 유의미하게 떨어졌습니다. 염증이라는 건 몸 안에서 나는 작은 불입니다. 이 불이 꺼지지 않고 계속 타면 혈관이 상하고 심장이 지칩니다. 그런데 고마운 일을 떠올리고 적는 것만으로 이 불이 잦아든다는 겁니다. 심장내과 전문의들이 직접 감사 일기를 쓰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아침 이후도 중요합니다. 식사 후에 골든타임, 딱 10분입니다. 2025년 사이언티픽 리포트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식후 10분만 가볍게 걸어도 혈당 급등을 효과적으로 억제할 수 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아까 혈관벽을 때리는 설탕 파도 기억하시지요? 식후 10분 산책은 그 파도를 잔잔한 물결로 바꿔주는 겁니다. 빠르게 걸을 필요 없습니다. 동네 한 바퀴, 아파트 복도 한 바퀴면 충분합니다. 의사들이 점심 먹고 반드시 산책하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그리고 하루 종일 화면을 보시는 분들을 위한 해법이 있습니다. 2020의 20 법칙입니다. 20분마다 20초 동안 20피트, 그러니까 약 6m 먼 곳을 바라보는 겁니다. 2022년 발표된 연구에서 이 법칙이 디지털 눈 피로를 줄이는데 효과적이라는 결과가 확인되었습니다. 아까 눈 근육에 쥐가 난다고 했지요? 무거운 짐을 20분마다 잠깐 내려놓는 겁니다. 20초면 됩니다. 창밖을 한번 바라보세요. 그 짧은 시간이 눈 속 근육의 경직을 풀어줍니다. 두통도 어깨 결림도 줄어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원리는 충분히 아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치명적인 실수를 합니다. 알고만 있고 안 하는 겁니다. 아는 것과 하는 것 사이에 다리를 놓아야 합니다. 지금부터 내일 아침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루틴을 시간대별로 짚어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 밤부터 하실 일이 있습니다. 잠자리에 들기 30분 전 스마트폰을 침실 밖에 두세요. 거실 테이블이 좋습니다. 알람은 어떻게요? 하실 겁니다. 탁상시계 하나 사세요. 몇천 원이면 됩니다. 그 몇천 원이 당신의 아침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내일 아침 눈을 뜨시면 폰을 찾지 마세요. 대신 이불 위에서 딱 한 가지만 하세요. 심호흡 5번입니다. 코로 4초 들이쉬고 입으로 7초 내쉽니다. 배에 손을 올려보세요. 배가 풍선처럼 부풀었다가 가라앉으면 제대로 하고 계신 겁니다.
호흡이 끝나면 자리에서 일어나 부엌으로 가세요. 미지근한 물 한 잔, 200ml를 천천히 드세요. 30초에 걸쳐서 마시는 겁니다. 벌컥벌컥 들이키면 위에 부담이 됩니다. 밤새 잠을 자는 동안 우리 몸은 약 500ml의 수분을 잃습니다. 아침 물 한 잔은 졸아든 냄비에 물을 보충해주는 겁니다. 물을 드시고 나면 식탁에 앉아 수첩을 펴세요. 감사일기를 씁니다. 거창하게 쓸 필요 없습니다. 딱 세 줄이면 됩니다. 어제 저녁 아내가 끓여준 국이 맛있었다. 손주가 전화를 걸어왔다. 오늘 날씨가 좋다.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 세 줄이 뇌를 바꿉니다. 감사한 일을 떠올릴 때 뇌에서 긍정적인 신경회로가 활성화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몸 안의 작은 불, 염증이 잦아드는 시작점이 바로 이 세 줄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2주만 꾸준히 쓰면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2주, 14일입니다. 그 정도는 해볼만하지 않으십니까? 여기까지가 아침 골든타임 루틴입니다. 폰 차단, 심호흡 5번, 물 한 잔, 감사일기 3줄. 30분이면 끝납니다. 이제 낮 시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식사를 하셨으면 소파로 가지 마세요. 현관으로 가세요. 신발을 신고 밖으로 나가시는 겁니다. 빠르게 걸을 필요 없습니다. 느긋하게 동네 한 바퀴만 도세요. 10분이면 됩니다. 비가 오면 아파트 복도를 걸으셔도 됩니다. 실내에서 제자리 걸음을 하셔도 됩니다. 핵심은 식후에 몸을 움직이는 것, 그 자체입니다. 그리고 낮 동안 TV나 스마트폰을 보실 때 20분마다 한 번씩 화면에서 눈을 떼세요. 창밖을 보시면 됩니다. 멀리 있는 아파트, 산, 하늘, 뭐든 좋습니다. 20초만 바라보세요. 폰에 20분 타이머를 맞춰두시면 잊지 않습니다. 이 작은 습관이 눈의 피로를 크게 줄여줍니다. 수분 섭취도 하루 전체로 나눠야 합니다. 한꺼번에 2리터를 벌컥 마시는 게 아닙니다. 투명한 물병 하나를 준비하세요. 500ml짜리면 좋습니다. 하루에 이걸 3에서 4번 채워 마시면 됩니다. 커피를 드시면 커피 한 잔당 물 한 잔을 추가로 드세요. 카페인의 이뇨 작용으로 빠져나가는 수분을 보충하는 겁니다. 커피는 하루 2잔을 넘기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진료과별 전문의들의 비책 중에서 누구나 바로 따라할 수 있는 것들을 골라드리겠습니다. 내분비내과 전문의들은 책상 위에 당근이나 오이를 잘라서 봉지에 넣어둡니다. 출출할 때 과자 대신 이걸 집어먹는 겁니다. 주스 대신 과일을 통째로 드세요. 주스는 섬유질이 빠져서 혈당이 빠르게 올라가지만 과일을 통째로 먹으면 섬유질이 혈당 급등을 막아줍니다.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들은 점심시간에 15분 산책을 합니다. 밖에 나가 햇볕을 쬐면 비타민 D가 합성됩니다. 비타민 D는 뼈만 튼튼하게 하는 게 아닙니다. 뇌 기능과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이 말하길 하루 15분 햇볕만으로도 충분한 양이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산책과 비타민 D, 일석이조입니다.
자, 이제 상상해 보시겠습니다. 이 루틴을 2주만 실천하셨다고 해보지요. 아침에 눈을 뜹니다. 폰을 찾지 않습니다. 심호흡을 하고 물 한 잔을 마시고 감사일기를 씁니다. 머리가 맑습니다. 아침 안개가 걷힌 것처럼 생각이 또렷해진 걸 느끼실 겁니다. 밥을 먹고 나가 10분을 걷습니다. 바람이 얼굴을 스칩니다. 다리가 가볍습니다. 오후에 TV를 보다가 창밖을 바라봅니다. 20초, 눈이 편안합니다. 두통이 줄었습니다. 물병에 물이 줄어드는 걸 보면서 아, 오늘도 내 몸을 내가 챙겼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개선 사례가 보고되었습니다. 이건 특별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의사들이 극한의 환경에서 매일 실천하는 검증된 습관을 그대로 따라한 것뿐입니다. 세월에 끌려가는 게 아닙니다. 내 몸의 주도권을 내가 쥐는 것. 그게 진짜 건강관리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여러분은 이미 첫 번째 발걸음을 떼셨습니다. 모든 것을 한꺼번에 바꾸실 필요 없습니다. 오늘 밤 스마트폰을 거실에 두는 것 하나만 해보세요. 내일 아침 물 한 잔만 드셔보세요. 그 작은 한 잔이 당신의 하루를 그리고 인생을 바꾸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환자가 아닙니다. 내 몸을 다스리는 주권자입니다. 내 건강의 처방전은 내가 씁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의 처방전을 직접 써내려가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